의대 없는 지역에 의대를 설립하겠다고 정부가 선언한 지 이 년이 지났습니다. 전라남도는 전국에서 유일하게 의과대가 없다, 삼십 년 지역 숙원 사업이란 이야기를 전면에 내세우고 있는데 전략 수정이 필요해 보입니다. 양현승 기자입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삼일 정부는 의대 없는 지역에 의대를 만들겠다고 선언했습니다. 핵심은 의사 정원 확대. 신설 의대는 증원되는 정원과 별도로 판단되는 문제였습니다.
지역의사제를 통해 지방에서 이제 양성할 수 있도록 하는데 의대가 없는 지역은 이, 요, 이것과는 별도로 정원을 배정한다는 얘기입니다.
이 년이 지났고 의대 신설 문제는 성과 없이 제자리에 머무르는 동안 전남의 대응은 획일적입니다. 전국 유일의 의대 없는 지역, 전국 최고치인 중증 응급환자 유출률 등 의료 낙후성을 뒷받침하는 지표들만 주장하는 전략을 펴고 있는 겁니다. 경북, 충남, 경남 등도 낙후된 의료 현실을 호소하는 가운데 어차피 정치적 사안이 된 의대 신설 문제를 전남 홀로 전남의 사정만 외치는 게 최선인지 의문입니다.
국립의대가 없는 의료 취약 지역 시도와 연대해서 당위성을 충분히 중앙정부에 요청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국회에서는 이미 의료 취약 지역 간 연대 움직임이 감지되고 있습니다.
경남, 경북, 충남 이런 곳이 다 어려운데요. 여의도 내에서는 그런 의료 서비스 낙후 지역끼리 연대해서 의료 서비스 불균형 문제를 해소하기 위한 노력, 공동의 노력이 진행되고 있다는 말씀 올립니다.
대구 경북에는 정책과제로 대학병원 분원이라도 제시했던 윤석열 정부가 전남에는 아무런 의료 확충 계획을 내놓지 않았던 걸 감안하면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전남의 의대 유치 전략 수정이 시급해 보입니다. MBC뉴스 양현승입니다.